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을 할 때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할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우리의 말을 듣는 사람이 하나님을 더 믿고 사랑할 수 있도록 함께하는 것이랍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갈렙과 여호수아. 이스라엘은 언약궤를 앞세워 가나안을 향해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인도하셨고 그것을 언약궤를 통해 보게 하셨어요. 언약궤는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과 같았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은 바란 광야에 있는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죠. 모세야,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사람을 뽑아 가나안 땅을 정탐하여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 정탐꾼으로 세웠어요. 야곱의 아들들인 르우벤, 시므온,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의 이름을 붙여 지파를 만들었어요. 레위는 성막의 일을 보는 자들로 제외되고 요셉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이름으로 대신하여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라고 불렀어요. 그렇게 이스라엘은 12지파가 되어요. 유다의 후손은 유다 지파가 되는 것이지요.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혀 12명의 정탐꾼들이 세워졌어요. 그 가운데 호세아와 갈렙이 있었죠. 모세는 호세아를 불러 이름을 새로 지어주었어요. 호세아, 너는 이제부터 여호수아라 이름하여라. 여호수아란 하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하는 뜻이랍니다. 너희들은 가나안으로 들어가 그 땅을 정탐하여라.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지, 사는 곳은 어떠한지, 땅은 좋은지, 또 그곳에서 나는 과일을 반드시 가져와야 한다.
12명의 정탐꾼들은 모세의 명령에 따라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어요. 12명의 정탐꾼들이 보니 그곳엔 아낙자손이 살고 있었어요. 아낙자손들은 거인들로 아주 유명했어요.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서는 포도송이 가지를 베어 나무 막대기에 꿰어매고 석류와 무화과를 이만큼 땄어요. 모세가 그 땅에서 나는 과일들을 가져오라고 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40일이 지나자 12 정탐꾼들은 이스라엘에게로 다시 돌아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이들은 모세에게 말했어요.
모세, 가나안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그곳에서 나는 과일입니다.
오, 이렇게 과일이 크다니. 이야, 색깔 봐. 아주 달고 맛나겠는걸. 수고가 많았네. 그래, 그곳 사람들은 어떤가?
그곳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곳 사람들은 크고 모두 힘이 세 보였는데 그들 가운데서 아낙자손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성벽을 이루어 살고 있었고 그 성벽은 매우 크고 단단했습니다.
사람들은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무서워 벌벌 떨며 웅성웅성 댔어요. 갈렙이 사람들을 조용히 시키며 말했죠.
여러분, 우리 함께 가서 그 땅을 우리의 땅으로 만들어요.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거예요. 무슨 말이야, 갈렙. 자네도 함께 보았잖는가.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고. 그렇네, 갈렙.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가 그들 앞에 서면 메뚜기와 같은데 싸워서 어떻게 이기겠다는 건가? 절대 이길 수 없어. 한번 밟히면 끝나버릴 거야.
이 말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부짖으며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어요.
모세, 우리를 그냥 이집트에서 죽게 두거나 광야에서 죽게 두면 좋을 것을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가나안으로 인도하시어 칼에 죽게 하신단 말이오. 이러느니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소. 맞아요, 맞아. 우리 새로운 지도자를 다시 세워 이집트로 돌아갑시다. 그것만이 우리가 죽지 않는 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치 거센 황소처럼 화를 냈어요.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앞에 엎드려 있고 이를 본 갈렙과 여호수아는 자신들의 옷을 찢으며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정탐한 땅은 정말 아름다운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면 반드시 그 땅은 우리의 땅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서는 안 됩니다. 그 땅의 사람들은 모두 우리의 먹잇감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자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나타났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많은 기적을 행하고 보여주었건만 언제까지 너희가 나를 믿지 않고 무시하겠느냐. 이제 내가 너희에게 무서운 병을 내려 이 세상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모세 너를 통하여 더 크고 강한 백성을 이루리라. 하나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많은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이스라엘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멸망시키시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서 자신의 백성을 광야에서 죽게 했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스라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집트에서부터 이곳에 오기까지 용서하셨던 것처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 모세 너의 말대로 하마. 그러나 이집트와 광야에서 내가 행한 모든 기적을 보고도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나의 말을 따르지 아니한 자들은 가나안을 보지 못하리라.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다가 죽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으니 나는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할 것이다. 그러나 내 종 갈렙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어린 자녀들은 내가 너희가 싫어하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리라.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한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만이 살아남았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 이야기 잘 들었나요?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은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멸하려 하셨다가 돌이키셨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왜 재앙을 내리셨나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